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우리는 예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길 원합니다. 요한복음 총 이십일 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오늘부터 묵상할 요한복음 십이 장부터 마지막 이십일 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마지막 일주일에 있었던 일들에 대한 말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에 집중하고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이제까지 우리가 묵상한 말씀은 요한복음의 서론에 해당된다면 오늘부터의 말씀은 요한복음의 본론에 해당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은 예루살렘 근처 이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머무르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유월절과 같이 큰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에서 지내거나 또는 인근 마을에 지내면서 성전에 매일매일 올라가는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월절이라는 말에서 우리는 이미 어떤 일이 일어날지 조금은 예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유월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애굽에서 출애굽한 사건을 기념하는 날로 이날이 되면 어린 양을 잡아서 먹는 그런 의식을 가지곤 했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위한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의 제물이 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유대인들은 수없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시도했지만 예수님을 잡지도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었고 예수님은 스스로 자신을 내어주시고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특별한 일이 일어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삼 절 말씀이에요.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 향유는 향기가 나는 기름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향유 중에서도 이 나드라는 기름이에요. 이 나드는 북부 인도에서 자라는 이 감송의 뿌리와 줄기에서 추출된 것으로 이 짙은 장밋빛을 띠고 아주 달콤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오신 것에 너무 감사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가 아끼고 아꼈던 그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 감사해서 하는 행위를 넘어서는 그런 의미를 지니게 돼요. 예수님은 마리아의 행동을 이렇게 평가하세요. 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마리아의 이 특별한 행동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으로 이제 곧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장래를 준비하는 행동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도 오늘 본문 속에서 또 한 사람이 나와요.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이 사람 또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을 이렇게 소개하지요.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롯 유다. 그는 예수님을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에게 팔아넘길 사람이었어요. 사탄의 앞잡이가 되어 예수를 죽이는 데 결정적인 공헌을 한 사람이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자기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보화를 깨뜨려 드렸고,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자신에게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모습을 오늘 유월절 일주일 전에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은 이 땅에 똑같은 시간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똑같은 삶을 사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는 오늘 어떤 삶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나는 마리아인지, 나는 가룟 유다는 아닌지 우리 자신을 곰곰이 이 말씀 앞에서 되돌아보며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지 결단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샬롬.